네, 아름다운 항구 목포시 지역구의원 김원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해서 정말 K방역이라고 하는 세계적 모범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심각한 의료 인력의 부족이 드러났습니다. 향후에 기후변화가 심각해질 경우에 전염병이 더 창궐할 거라고 하는 세계적 석학들의 전망이 있습니다. 근본적 대책이 필요한 지점인데요. 아까 의료 인력 충원에 대해서 얘기 나왔습니다만 OECD 평균보다 낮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낮을 뿐만 아니라 지역 간 의료 격차는 더 심각한 수준입니다. 김인 교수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1000명당 활동 의사 수가 가장 많은 서울조차도 3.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 전남, 경남은 1.6명, 충남, 충북은 1.5명, 경북은 1.3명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수도권인 경기도도 1.6명에 불과하다고 그러네요. 세계적인 도시인 서울조차도 OECD 평균에 한참 못 미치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리고 2019년 보건사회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당 의대 졸업자 수가 OECD 평균이 11.9명이라고 그래요. 근데 저희 대한민국은 1.9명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이러한 의사 인력 부족 문제가 지역 간 격차를 더욱 심각한 수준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이 같은 의료 격차가 국민 건강 격차로 이어지고 의료 격차가 클수록 골든타임을 놓쳐서 사망할 확률이 수도권과 지방 간의 격차가 최대 3.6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와의 전쟁을 치르는 현재 감염병 전문 의사 인력도 아주 부족한 실정이죠. 2019년 현재 10만 명당 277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런 의사 인력 확충과 더불어서 감염병 전문 의사 양성도 시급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김윤 교수에 따르면, 보고서에 따르면 정부가 발표한 1000명당 2.3명보다 실제는 더 작다는 겁니다. 2.3명이 되려면 이 김윤 교수의 주장에 따르면 2만 3천 명 정도가 더 필요하다는 주장인데요. 이런 그 부족한 의사 인력을 충원해야 된다라고 하는 장관님의 소신 발언, 그리고 우리 상임위에서 논의해달라고 하는 요청에 대해서 무겁게 책임감을 느끼고 받아들이는데, 하여간 그 늦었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맙고요. 근데 지금이 코로나19 사태를 대비해야 되는 지금이 의사 인력을 충원할 수 있는 최고의 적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언론 보도에 뭐 최소 500명 정도를 늘릴 계획이다 이런 얘기만 나오고 있는데 실제 책임 있는 정부 관계자의 발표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청와대나 교육부나 복지부 등 이런 관련 부처들의 협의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에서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개를 해야 사회적 합의, 사회적 논의가 진행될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상황 설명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내용이 있나요?
예, 오랫동안의 숙제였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의사 인력을 늘릴 때 만약 입법상이 필요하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 해당 상임위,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먼저 상의를 하고 내용을 정하는 것이 긴요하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것이 추진이 안 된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래서 저희들이 틀을 짜고 내용을 갖추고 있습니다만은 반드시 의원님들하고 먼저 상의를 하고 구체적 내용이 의원님들하고 먼저 저희들이 합의되라 그럴까요? 내용이 정해지고 난 다음에 정부 발표를 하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간 조속히 그런 논의가 사회적 합의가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기왕에 논의하는 김에 수도권과 지방 의료격차 해소 문제도 같이 동시에 논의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그러니까 지방 중심의 의대 정원 확대가 오히려 더 필요한 거 아니냐. 그래서 그것을 이끌어내기 위한 지역의사제 도입이 시급한 거 아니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복지부의 입장을 좀 듣고 싶고요. 그리고 의대가 없는 지역에 대해서 의대 신설에 대한 그런 문제에 대해서 복지부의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거기에 대한 입장도 듣고 싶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대로 지방에서 지방의과대학에서 의사를 배출해도 하나 예를 들면 울산 의과대학 같은 경우에 울산에서 개업하는 학생은 한 10% 남짓밖에 안 됩니다. 대부분이 수도권이나 다른 지역으로 가서 개업을 하기 때문에 지방의과대학이 학생들을 길러내는 것 자체가 지방 의료 인력을 확보하는 데 크게 도움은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의과대학이 학생들을 그 지방에 꼭 붙잡아 둘 수 있는 그런 좋은 방안들을 내는 것이 우선 필요하고, 그것을 저희들이 법적으로나 또 행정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방안까지 포함을 해서 말씀한 지역의사제로 명칭을 붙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방안까지 포함을 해서 폭넓게 저희들이 대안을 마련해서 의원님들 같이 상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 의대, 의대가 없는 지역에 대한 우선적 의대 신설 문제도 같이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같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네, 김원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남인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